이게 되게 사실 기분도 나쁘고 자존심도 상했는데 느낌상 여기서 내가 소대장이랑 원래 보통 말년병장이랑 소대장이랑 기싸움하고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음.
너무 쓰잘데기 없잖아.
어, 맞아.
진짜 쓰잘데기 없잖아.
이게 뭐라고.
그래서는 그때는 좀 안 하기로 나름 선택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그때 되게 제가 끝나고 나서 야 이게 그 정말 이렇게 어떻게 될 수가 있지?
음.
그리고 이건 또 딴 얘기인데 거기 나오는 그 괴롭힘 하는 그 병사가 있거든. 걔 누군지 모르겠네.
신, 신, 그 하여간 그에 있어요.
하여튼 그 이제 괴롭히는 당하는 그 병사가 있는데 내 옆에 있는 선임이랑 싱크로율 구십 퍼센트야. 진짜 놀랬어.
다들 이런 말을 해.
정말 놀랬어. 너무 똑같아.
내무반에 하나씩 다 있었나 봐, 이런 애들이.
근데 그분이 이제 어떻게 됐냐면 전 부대에서 그런 일을 했었던 거야, 실제로. 그래가지고 걸려가지고 이제 징계를 받았는데 다른 부대로 왔네?
또,
근데 그 사람이 내 옆에 누워.
너무 소름. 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 소문을 듣고 이제 다른 부대에서 사고 치고 그 다음에 이제 막 기합 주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사고 쳐가지고 오시는 분이 있다. 근데 그, 그 사람이 우리 부대, 우리 군대로 올 거다. 근데 그 사람이 바로 내 옆인 거야. 근데 그 사람이 헬스도 하고 키도 한 백팔십에 등치 겁나 큰 거야.
어우, 소름.
그래가지고 내가 이등병 때 얼마나 쫄았게. 그 사람 옆에 있으니까 막 등치도 크고 근데 그 사람이 뭔, 뭔지 모르겠는데 오자마자 좀 이렇게 개가천선을 해야, 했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완전. 그치. 아, 어.
다, 왜냐면 한 번 이제 되어, 되었고 이제 부대를 옮기니까 그 사람이 이제 그 잘해줬어.
그치, 그치. 잘해줬구나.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나 맨날 데리고 다니면서 헬스장 가가지고 뭐 일도야 운동 좀 하자 이러면서 막 운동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분위기를 좀 이렇게 되게 잘 좋게 해줬어.
감사하네요, 진짜. 이거 되게 훈훈하게 끝나긴 했는데.
어, 훈훈하게 끝났어.
생각해보면 다 이십 대 초반들의 이야기잖아요.
아, 그쵸, 그쵸. 뭣도 모르는.
어, 그럼 생각해, 난 약간 그 관점으로 생각을 해보면 참 군대가 그렇다
음.
근데 사실은 저는 그게 군대뿐이 아니라 연예인들 애들이 처음에 인기 없을 때는
싶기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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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런 것도 없다가
힘
음.
걔네들 어느 단계 올라가면 근데 그게 그 사람을 그렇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가지니까.
사람들이 자기한테 다 맞춰주고 모든 것을 해주는 게 너무 당연하게 되어지는 그 문화? 그러니까 그게 그게 문화인 것 같아요. 걔네도 그 문화에 갇혀서 사는 애들이고 군인들도 그 문화에 갇혀서 사는 애들이야. 다른 게 보이지가 않아. 그러니까 되게 무서운 것 같아요. 목사님 말씀하신 그거는 정치인들도 마찬가지고 어디든 권력이 쏠리는 뭐 정치인뿐이겠어.
맞아, 맞아.
저기 시골 동네 어디 이장님만 돼도
아니, 아니,
그럼.
뭔가 쏠리는 순간
그럼요.
<laughs>
딱 그럼 그게 달라.
귤반장만 돼도 원래 다 그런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 같은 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목사님들도 충분히, 충분히,
누가 이 얘기했어? 지금 뭐 하다 온 거야? 아유, 그래서
아유.
어.
음
충분히가 아니라 이미 증명이 됐지.
그럼 완전
그래서 목사를 견제하는 게 필요하다니까.
괜찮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반드시 견제가 돼야 돼.
그럼 그래.
갑자기 여기까지.
어, 그래. 아, 이게 필요한 이유.
거국적으로.
그러네. 되게 뭐랄까 우리가 어
좀 너무 멀리 가긴 했는데.
어, 아니 근데 너무 너무
무슨 어, 기독교계의 자정 능력을 위한 그런 노트가 됐어.
어, 그러니까 이대로 좋은가? 어, 르꼬야 르꼬.
어, 어, 세상에 이럴 수가.
그런 건 어때요? 이게 십 대들이나 이십 대들이 지금 쓰면 어떨까요? 엠지 세대가 이거를 쓸만할까요?
도전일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엠지 세대들은
어.
우선 노트 쓰는 거 자체가.
어,
그쵸. 그거 자체가 이미
나도.
손으로 손에 펜을 쥐고 뭔가를 집중해서 적는 것 자체가 굉장히 도전일 것 같고.
응, 그치, 그치.
근데 저는 되게 아, 그래도 긍정적이라고 보는 지점은 뭐냐면요.
응,
제가 우리 나랑 같이 수업하는 애들이 끝나고 끝나기 전에 이걸 쓰고 가잖아.
응,
진짜 짧게 써요. 아시죠? 진짜 짧게 쓰는데 보면 막 그 로마서 같은데 보면 얘네들이 뭘 이해하고 하겠어. 왜냐하면 주말 되면 큐티하네. 뭐 얘네들은 그리고 앞뒤 전후 사항을 알고 지금 큐티하는 게 아니잖아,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쉬운 새번역으로 돼 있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읽다가 뭐가 얻어 걸리는 거 있으면 적는단 말이야.
음, 음,
근데 그렇게 생각할 때는 일단 주일에 들었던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고, 그 다음엔 얘네들이 그 긴 말씀을 읽었어요.
음, 음.
읽고 적는 건 한 줄이라니까. <laughs> 기도 제목도 한 줄 적고 마음이 와닿는 말씀도 한 줄 적어요.
음, 음, 음.
그걸 생각해봐. 그렇게 생각하면 사실은 우리가 그 노트를 만들 때 그 오른쪽에 그리고 뭘 적어야 될지도 몰라서 기도 제목도 보면 나는 나도 동일한 데를 큐티하잖아요. 그럼 적고서 여기 흐름은 이 얘기가 아닌데 여기서 갑자기 은혜를 은혜를 잘 흘려보내야 되겠다는 건 뭐지? 막 이런 생각을 내가 한단 말이에요.
가끔 그래.
말도 안 되게.
깔때기.
그런 때로는 나쁜 거 갖고 왜 큐티하는 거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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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쁜 건지도 모르고 그런 걸 써놔. 근데 최소한 주일 말씀을 듣고 당일에 설교 노트를 하고 그 다음 날부터 같은 본문으로 계속 보기 시작하면 일단 얘네들이 그런 오류를 범할 확률이 적고, 둘째는 이미 칸이 좁아서요. 이 스트레스가 좀 덜해. 어차피 걔들은 한 줄이야.
음,
더 길게 어차피 안 적어.
그러네.
음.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보면 칸의 의미도 없애버려도 좋겠다.
그럴 수 있죠. 저는 이게 약간 무슨 생각을 했냐면 오프라인 버전이 있어도 좋겠다라는 생각도, 그러니까 온라인 버전.
그쵸? 어, 어, 어.
그 요새 애들이, 네네, 그 애들이 있었어요.
어, 어플.
그 별이랑 우리 이제 목자들, 청소년 목자들하고 목회 일기를 보내는데 얘네들이 기존 이 종이가 있는데 그, 그게 뭐 무료였는지 뭐 만 원만 내면 사는 거든지 그랬나 봐. 그렇게 해서 그 위에다가 얘네들이 이걸 적어서 보내는 거야, 펜으로. 그냥, 그러니까 자기네가 그 위에 쳐가지고 나한테 바로 사진 찍어서 보냈는데, 야, 이거 괜찮다 막 그랬는데 얘네들이 노트를 피는 게 사실 되게 어려운데 패드는 어쨌건 맨날 써.
맨날 가지고 있으니.
이걸 원격 때문에 맨날 열고 맨날 쓰니 차라리 바탕화면에 깔아놓고 패드나 이런 거 바로 눌러서 바로 입력해서 보 이게 사진 찍는 것도 귀찮아하더라고. 심지어 이걸 썼어. 썼는데 찍어서 올리진 않아. 그거 귀찮아서. 그러니까 요거 피는 데까지 걸리는 게 하세월, 그 다음에 또 하세월. 근데 그거 이- 우리 거 온라인 버전으로 나와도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 오.
걔네들한테는.
앱 하나 만들어야겠다.
어, 좋은 것 같아.
아니, 내가 최근에 다른 영역인데 그거를 뭘 준비를 하면서 순간 귀찮아져서 아, 이런 어플이 있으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음,
되게 편리하잖아, 요즘에.
음, 음.
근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정 대표님 미팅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응,
아, 그러게.
괜찮은데? 어, 진짜로.
아니 왜냐면은 이게 하다못해 그 해외 버전까지도 충분히 가능해서
괜찮아. 아, 어, 어, 어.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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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어, 업 선교지
근데 이 어플이 기록이 남잖아.
해요.
남을 수 있는 그런 거 좋은 것
그러니까, 어, 맞아.
이거
같아. 그 예전에,
추진해봐요.
일본
어, 그러네.
그니까 너무 좋지.
선교사님한테도
예전에 이런 비슷한 거 뭐 있었는데, 어플로.
음. 어, 근데 이거는 되게 좋은 게 우리가 하, 일정 버전만 다 해놓으면 다른 나라 말로 바꾸기도 되게 카드로 계속 뭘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니잖아.
응,
우리 그때 그거는 좀 어렵겠다 그랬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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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몇 개 만들려면. 근데 앱이면 이것만 하면 끝이네.
일단 기술이랑 인플 인맥이 있으신 분이시니까 한번
오, 그렇지. 있으니까. 어, 그러네.
괜찮다.
음, 좋네요.
온라인 어플. 어, 괜찮다, 이거.
어,
어, 이거 좋은 것 같아.
근데 우리 안에서 좀 뭔가 이렇게 <laughs> 공, 공감을 좀 하, 하고 하면서 이제
정리가 되고 어
어, 네네네네.
음, 좋, 좋을 것 같아요.
음,
카드도 온라인 어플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흔들면 하나 나와.
음,
어, 괜찮은데?
아니 사실 그 메커니즘은 비슷할 것 같아가지고 그 우리가 기술이 없어서 그럴
어.
음, 그치.
뿐이지. 투자자를 보십니다.
그러네, 그러네.
어,
그래, 좀 기대하고 있어요. 사실 나오는 거를 기대하고 있어요.
맞아. 분명히 엠지 세대한테는 어플이 필요하긴 할 것 같아.
음,
음.
왜냐면 그렇게 되면 사실 다른 공동체 이렇게 원하면 그게 개인 버전으로 쓸 수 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 그 안에서 온라인 소모임을 또 할 수도 있고.
음, 음,
음,
내 생각에는 이 그 설교 기억 노트의 오프라인 버전은 삼, 사십 대에 좀 적합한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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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사실 삼, 사십 대긴 하니까. 근데 이제 그 더 어린 애들은 조금 음,
천이십한테는
음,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근데 그런 거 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왜, 그게 뭐였죠? 어, 드롭박스 같은 거였나? 구글 안에 들어갔을 때 각자 올리면 의견 취합이 되어지는 애 있잖아요. 자료 같은 게 취합이 되어지는 애가 있는데, 요런 게 서로 간에, 그러니까 자기 거를 각자 찍어서 올릴 수도 있는데, 그 생각에 따라서 그, 그날의 주제가 그날 뜰 거 아니에요.
응.
그거에 따라서 같이, 그러니까 같은 앱인데 같이 뭔가 그 소그룹이 형성되어 있는 사람들끼리는 다른 사람의 생각을 동시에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좀 연동이
음, 음,
저도 사실 처음에 그게 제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어 그러면 진짜 좋겠죠. 네. 그럼 쟤 저런 생각했네. 이거 되게 영향이 크잖아요.
음.
사실 같은 내용을 갖고 남의 얘기를 나눌 수
크죠, 크죠, 크죠. 음,
그거 하려고 한 게 이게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
있다는 건. 음, 맞아, 맞아요.
음, 음,
공동체가 공동체가 이제 목사님이 설, 선포하는 말씀으로 묵상하기가 되게, 왜냐면은 어느 교회에서 누구든 뭐 이제 뭐 세- 생명의 삶하고 또 뭐 누구 다른 큐티하고 이러면은 본문도 다르고, 근데 또 목사님 설교는 목사님 설교대로 하고 무슨 신학자도 아니고 <laughs> 일주일에 다뤄야 되는 부분이 너무 많으니까 그러면
그쵸, 그쵸. 음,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그쵸.
음.
음. 그래서 뭔가 좀
이걸로 인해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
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지금 머릿속으로 막 생각이 여러 가지가 막 돌고 있어.
아니, 전 하다못해 그 생각도 들었어요. 주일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 가나안 성도들 겨- 같은 경우도 가, 뭐 유- 유튜브에서 아무 설교 사실 찾아 들을 수 있지만 우리가 뭔가 조금 검증되고 괜찮은 설교나 이런 거를 주일에 뭐 서로 합의하에 뭐 올려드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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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면은 그 설교 본, 그 설교를 듣고 어, 우리 교회가 또 있어도 거기에서 또 그 커뮤니티에도 참여해서 설교 기억노트를 또 쓸 수도 있고 뭔가 진짜
그쵸? 음. 우리 하브루타도 온라인으로 저렇게 할 수 있는 걸 세팅해서 올려도, 그쵸?
음, 할 수 있어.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접근성은 이게 훨씬 더 좋아.
네.
훨씬 좋죠.
어, 누구나 다 공감할 수 있는.
어,
어, 필요로 하는 사람 많은데 요즘에 모이기가 힘드니까.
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어, 어, 이거 좋은데?
진짜.
음,
되게. 그리고 또 만약에 이렇게 어플이 잘 세팅이 되면 진짜 우리가 만드는 어떤 것, 앞으로 어떤 것들도 약간 생각의 기반이 딱 여기에
그쵸? 캠프 키트도 넣어도 돼. <laughs> 그쵸?
모든, 이게 기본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라인을 요걸로 잡아놓고 더 이렇게 얹을 수 있는 것들이 생기는?
그쵸. 그러니까 진짜 하브루타 하고 싶은 사람들 있으시잖아요. 할 때, 어, 하기 힘든데 사실 혼자도 할 수 있는 게 주제 질문 넣어주고 주제 토론할 수 있는 거 넣어주고 하면은 오, 가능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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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저는 막 그런 것도 생각했어요. 이제 뭐 한 달에 한 번 해가지고 설교 기억 노트 이렇게 를 쓰고 뭐 우리 교회 목사님 설교 자랑하기 뭐 이런 느낌으로 <laughs> 그냥 이벤트성으로 이렇게 계속 하는 게 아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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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면은 이제 하브루타 이게 네트워크 안에서 예를 들어서 시드니 수정교회에서 들은 설교를 우리도 이렇게 뭔가 좀 나눌 수 있고, 그러면은 아 저기서는 저렇게 설교하고 성도들이 저런 나눔을 하는구나, 이것도 되게 뭔가 다른 교회들끼리 모여가지고 이제 우리
어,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교회에서는 목사님이 그러면은 왠지 갑자기 교회 안에서는 왜 그런 거 있잖아. 목사님 설교 들으면은 살짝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비판적일 수 있을 수 있잖아.
응,
갑자기 대외적으로 나가잖아? 그럼 목사님 우리 편이야. 우리 목사님이 최고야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럼.
우리 목사님 설교가 제일 좋아 막 이런 느낌으로
공공의 적을 만들어주는.
아, 그럼.
갑자기 모두가 변하면서 막 목사님 자랑하고 막 이렇게
그럼요, 그럼요.
아,
괜히 막.
속이는.
기억나.
되게 기대하는 바가 크신 것 같아요.
그러네.
저희 목사님이십니다.
기억나.
자기, 그러니까 자기 생각하시네.
아, 아닙니다.
아니, 최근에 몇 년 전에 우리 목사님들이랑 다 타 교회랑 만났는데 난 깜짝 놀랐어. 따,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우리 목사님을 그렇게 막 안으로 감싸는데 그 다른 교회 목사님이 서러워서 성도 없는 <laughs> 목사
현실과
응,
서러워서 살겠냐 이랬었어.
현실과 좀 다르네요.
그렇죠. 네, 원래 대외적으로는 항상, 그럼요.
어어어. 어, 그런 얘기
원래 다,
해드려야지.
있었네.
그럼.
다 그러죠.
근데
집안에서도 그렇고.
그럼,
이걸 하면 성경, 그러니까 이게 재밌어, 재미를 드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도 재밌어야 할 수 있는 것처럼 성경 보기도 재밌어서 말씀을 좀 더, 더 보고 싶어 하는 욕구가 생길 수 있는, 어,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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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빨리 추진해요.
나중에 메타버스에 교회 하나씩 세워가지고 어,
그러니까. 근데
음,
그거 좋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오프, 어르신들이나 오십, 육십 대 이상이 사용할 걸 생각하면 오프라인이 없을 수는 없고 오프라인은 오프라인대로 필요, 왜냐면 이분들은 만남 자체도 사실 오프라인을 좋아하지 온라인으로 만나는 걸 좋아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오프라인으로만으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오프라인으로 사용할 건 사용하고 그리고 온라인이 가까운 세대한테는 온라인으로 네, 충분히 그리고 짧게 쓸 수 있다는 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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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너무 좋아. 왜냐면 전 최근 지인들한테 코로나로 인해 힘든 점을 듣는데 다 공통적인 거예요.
음, 음,
교제 못하는 거? 말씀을, 그러니까 이전에 내가 그걸 중요시 못, 그러니까 매일 드리던 예배여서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지 못했던 건데 예배를 못 드리니까 이제 점점 사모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서 말씀을 깊이 있게 못 들어가는 거? 어, 그리고 모이고 싶은데 못 모이는 거? 근데 다 공통적으로 계속 호소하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딱인 것 같아. 그냥 예전 같지 않게.
아직까지 따끈따끈하네. 우리는 그거 조금 지나가가지고 이제 좀 편해지는데? 이런 느낌.
아, 사실 그런 감도 있는데 이런 얘기를 듣다 보면 나도 한 번쯤 아, 맞아.
<laughs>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치, 그치, 맞아.
어. 근데 그 계기로 이제 그들의 고백이야. 내가 말씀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너무 세, 너무 잘 알았다는 거예요.
그치, 그치.
그래서 어, 어, 어,
맞아. 좀 고파 봐야 알지.
맞습니다.
어,
이 정도 하죠.
어.
네.
좋아.
주말.